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찬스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최근 단독 인터뷰를 통해 이찬원 아버지가 갑자기 이찬원에 대한 충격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구체적으로 이찬원 아버지는 그가 죽은 후 모든 재산을 이찬원에게 남기지 않을 것이라고 밝힙니다. 기자들은 이찬원 아버지의 대답을 듣고 깜짝 놀랐고 이찬원과 아버지의 관계가 긴장되고 있는지 궁금했습니다. 기자의 반응을 본 후 이찬원 아버지는 재빨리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이찬원 아버지는 그의 결정을 듣고 이찬원이 아버지에게 화를 내며 왜 건강이 좋을 때 이런 일에 대해 일찍 말하냐고 물었다고 합니다. 이찬원 아버지도 이찬원이 그에게 너무 걱정해서 그렇게 말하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찬원 아버지는 자신의 결정을 이찬원과 이찬원 어머니 모두 지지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찬원 아버지는 자신의 재산의 일부를 자선 활동에 바치고 구체적으로 양로원을 지을 계획하고 싶다고 합니다. 이찬원과 어머니도 이찬원 아버지의 이 결정을 전적으로 지지합니다. 이찬원 가족들의 친밀한 관계는 모두를 존경합니다. 그 다음은 다른 소식입니다. 임영웅, 영탁의 공통점에 대해 언급했다. 또한 미스터트롯 멤버들의 술자리 토크에 대해 설명했다. 23일 오후 TV조선 백반기행에 출연한 이찬원은 미스트롯 TOP6 멤버들과의 술자리에 대한 질문을 받게 됐다. 이날 방송에서 이찬원은 장민호 씨나 김희재 씨는 술을 안 한다. 1, 2, 3등이 임영웅, 영탁, 이찬원인데 그 3명이 술을 한다. 주량도 비슷하고 식성도 비슷하고 성격도 비슷하다고 밝혔다. 이찬원은 옛날에 고생했던 이야기 많이 한다. 가수로 데뷔하고 힘들었던 것, 무명의 서름들, 그런 이야기들 많이 한다락 설명했다. 또한 이찬원은 미스터트롯 최종 순위 발표식을 회상하기도 했다. 그는 문자투표 결과가 공개되기 전까지는 자신이 1등이었으나 이후 최종 합산 순위에서 3위를 기록했다고 밝혀 이목을 끌었다. 이찬원은 백반기행을 통해 고향 대구에 위치한 맛집들을 찾아가는 모습을 보였다. 이 과정에서 이찬원의 개인적인 이야기가 공개되는 등 이목을 끌었다. 미스터트롯에서 최종 3위를 차지한 이찬원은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주목받고 있다. 그 다음은 다른 소식입니다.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어린 시절 좋아했던 운동회 종목을 공개했다.
19일 오후 공개된 웹 예능 플레이리스토에서 이찬원은 자신의 어린 시절을 추억하며 가장 좋아했던 운동회 종목을 언급했다. 이날 공개된 영상에서 이찬원은 저는 맨날 반장, 부반장, 회장, 부회장을 했었다라고 입을 열었다. 이어 이찬원은 나는 초등학교 6학년 때 기마전을 했다. 왜 좋았냐면 내가 위에 올라갔다라고 회상했다. 이찬원은 그때부터 관종이었다라고 말하며 웃음을 보였다. 그의 이야기를 듣던 김희재는 찬원이가 좋은 건 자기가 인정을 한다는 것이라고 덧붙였다. 또한 이찬원은 아니 연예인들은 전부 다 관심 먹고 살려고 하는데라며 관심이 필요하다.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고 말하기도 했다. 이찬원은 플레이리스토를 통해 이찬원과 호흡을 맞추고 있다. 이 프로그램에서 이찬원은 다양한 에피소드를 공개하며 이목을 끌고 있다. 미스터트롯 TOP6 멤버인 이찬원은 꾸준히 예능 프로그램 등에서 활약하며 근황을 전하고 있다.